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흥겨워서 읊으니 노래 한 가락이라네. 내가 왕께 드리는 노래를 지어 바치려네. 나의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네. 사람이 낳은 아들 가운데서 임금님은 가장 아름다운 분. 하나님께서 임금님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으니 임금님의 입술에서는 은혜가 쏟아집니다. 용사이신 임금님, 칼을 허리에 차고 임금님의 위엄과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진리를 위하여 정의를 위하여 전차에 오르시고 영광스러운 승리를 거두어 주십시오. 임금님의 오른손이 무섭게 위세를 떨칠 것입니다. 임금님의 화살이 날카로워서 원수들의 심장을 꿰뚫으니 만민이 임금님의 발 아래 쓰러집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 무궁토록 견고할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는 정의의 통치입니다. 임금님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임금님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임금님의 벗들을 제치시고 임금님께 기쁨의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임금님의 입은 모든 옷에서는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풍겨나고 상아궁에서 들리는 현악기 소리가 임금님을 흥겹게 합니다. 임금님이 존귀히 여기는 여인들 가운데는 여러 왕의 딸들이 있고 임금님의 오른쪽에 서 있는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단장하였습니다. 왕후님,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이십시오. 왕후님의 결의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십시오. 그리하면 임금님께서 그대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힐 것입니다. 임금님이 그대의 주인이시니 그대는 임금님을 높이십시오. 두로의 사신들이 선물을 가져오고 가장 부유한 백성들이 그대의 총애를 구합니다.
왕후님은 금실로 수놓은 옷을 입고 그중 궁궐에서 온갖 영화를 누리니 오색 찬란한 옷을 차려입고 임금님을 뵈러 갈 때에 그 뒤엔 들러리로 따르는 처녀들이 줄을 지을 것이다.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안내를 받아 왕궁으로 들어갈 것이다. 임금님, 임금님의 아드님들은 조상의 뒤를 이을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그들을 온 세상의 통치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임금님의 이름을 대대로 기억하게 하겠사오니 그들이 임금님을 길이길이 찬양할 것입니다. 아멘. 본문은 왕의 결혼식 축가이며 사랑의 노래입니다. 일 절은 시인이 자신의 기쁨을 드러내며 이 절부터 구 절은 신랑인 왕에 대한 예찬, 십 절부터 십오 절은 신부인 왕비에 대한 예찬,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왕조의 번영과 왕의 위대함에 대한 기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 절부터 구 절 신랑 예찬입니다. 본문의 왕은 아름답고 복되며 은혜로우며 정의로운 용사입니다. 왕의 보좌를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십 절부터 십오 절 신부 예찬입니다. 본문의 왕비는 외국 출신의 아름다운 신부로서 이 결혼을 통해 그의 정체성은 이방 여인에서 이스라엘 왕비가 됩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은 축복과 기대입니다. 왕의 아들들이 조상들의 대를 이어 대대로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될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왕의 이름을 대대로 기억하고 찬양할 것이라고 시인은 노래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영원한 왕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신부인 교회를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대대로 이스라엘 왕의 결혼 축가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본문의 정서는 기쁨으로 가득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삶의 풍성함을 예찬합니다. 나아가 본문은 다윗 언약을 떠올리게 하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영원한 왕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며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사명을 기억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나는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에 속하여 그리스도를 찬양합니까? 어제 본문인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처럼 감사가 없는 삶은 불행합니다. 감사하는 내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베푸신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일원이 되었음에 감사하며 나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말씀 앞에 머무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두 번째 종이 울릴 때까지 침묵 속에서 말씀하시는 주님께 귀를 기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왕이신 주님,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 정의로운 용사이신 주님, 나의 평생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께서 베푸신 은총을 감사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의 일원으로 함께 신부된 모든 형제자매와 함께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사랑을 받으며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